아, 벌써? 피터한테 받았는데요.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뭐부터 할까요?
빨간색. 오.
육 점 삼. 하나 빼서 해. 일 점 일.
아,
아침부터 브이로그 찍는 걸 까먹어가지고 지금 점심시간.
아, 어깨 아파. 니?
망해서 올라가잖아.
원래 평소에 평소에 비해서.
야, 올라갈까? 하는 게 많은 거야.
아, 근데 삼, 삼 년 동안 올라갈까? 갖고 사이클 올라갈.
언니 몇 나왔어? 내가 보기엔 일 초, 이 초, 육 초? 길치이기 때문에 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고 있고요.
아니, 샤브샤브 먹었잖아, 우리.
자, 여기서
여기서
네, 빠이빠이. 점심 먹고 오겠습니다.
지금 뭐가 필요는 못 느끼겠는데요.
오. 기록이야? 아니 아니 육육사. 오! 기록이었지? 구구사 구구사. 오! 아니야, 영팔일이야. 영팔이야. 지금은 뭐 하냐면요.
어, 지금 파이널 준비해야 되는데 좀 쉴게요. 저희는 나이가 기회니까.
예. 지금은 파이널이 끝나고 에스오씨 기다리고 있죠.
에스오씨. 네, 저희는 무사히 버거킹을 먹었고 저기 비둘기가 있었는데 사라졌네요. 영서랑 저는 뭐더라?
기차를 탈 거예요.
아, 기차, 기차가 생각이 안 나서.
네. 어, 네네. 저희는 이제 헤어지겠습니다. 오늘 역대급 시간이네요. 오, 다섯 시 오십오 분.
Yes.
조기 퇴근 성공! 난 고등어, 고등어 퇴근.
바이바이.